여자를 만날 때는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다고 아무 준비 없이 무작정 들이대니까 길게 만나지도 못하고 오히려 상처만 받고 헤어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최악의 남자가 되지 않으려면 여자의 나이, 성격, 가치관 등에 따라서 여러분들도 카멜레온 같이 변할 줄 아셔야 하는데, 특히 중년 여성들에게 다가갈 때는 오늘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만큼은 반드시 버리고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근거 없는 자신감. 안정적인 직장, 큰 문제 없어 보이는 성격, 그닥 나쁘지 않은 외모. 이렇듯 조건이 나쁜 것도 아닌데 왜 여자를 못 만나는지 이해를 못하는 남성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저 평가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내린 점수라는 것입니다. 정작 여자들에게 물어보면 어떤 점수가 나올지는 전혀 생각지도 않은 채 혼자만의 생각 속에 빠져 사는 거죠. 저렇게 근거 없는 자신감 속에서 스스로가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 관리에 더 소홀하게 되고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근거 없는 자신감은 조금 내려놓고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의 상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당장 운동이 필요하다면 나가서 운동장이라도 돌고, 피부 관리를 받아야 하는 상태라면 쓸데없는 곳에 돈 쓰지 말고 피부에 양보하고, 매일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닌다면 하루 날 잡고 나가서 쇼핑도 하는 거죠. 여자 제일 못 만나는 남자들이 매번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자는 예쁘면 되고 남자는 돈 많으면 된다. 이런 말이나 하고 있으니까 옆에 여자가 없는 거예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향기가 나는 사람이 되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적어도 여러분들이 잠깐의 사랑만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남은 평생 함께할 상대를 찾으신다면 말이죠. 두 번째, 올인. 영화나 드라마 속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한다고 드라마 속 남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가상 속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굉장히 아름답고 감동이 될 수 있겠지만 현실 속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아직 서로를 잘 알지도 못하는데 술 취해서 전화를 걸고 새벽에 무작정 집으로 찾아가고 그녀를 갖기 위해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는 행동, 이런 모습들은 현실 속에서는 그냥 답이 없는 남자로 취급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뭐든 다 해주고 싶고 하루가 온통 그 사람으로만 꽉 차 있으며 어떻게 해서든 문자나 전화 한 번 더 하고 싶겠지만 오히려 좋아할수록 이렇게 올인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매번 그녀를 따라가기만 하면 안 되고 그녀 역시 여러분들을 따라오게 만들어야 하죠. 이렇게 만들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전부 다 포기하고 버려가면서 그녀에게 감정적으로만 올인하는 것이 필요한 게 아니라 믿고 의지할 수 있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잘 넘어지지 않는 버팀목 같은 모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모든 상황에는 항상 적절한 타이밍이 존재하듯이 감정 표현 또한 시기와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만들어낸 이미지. 이건 남녀를 불문하고 앞에 있는 상대가 마음에 들면 자신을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포장한 이미지로 보여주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좋은 이미지로 보여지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이렇게 매번 포장하다 보면 어느덧 자신과는 완전 다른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결국 나를 좋아한다는 그녀 또한 내 원래 모습이 아닌 만들어낸 모습을 좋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를 알아갈 때는 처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때 허세와 허풍을 조금 빼고 있는 그대로 내 자신을 다 보여주고 그 모습을 좋아해주는 여자를 만나려고 노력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아마 이런 경험 한 번씩은 다 있으실 거예요. 그녀가 알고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절반 이상은 다 만들어낸 이미지인 경우가 말이죠. 놓치기는 싫고 어떻게든 내 여자로 만들고 싶은 욕심에 한 번, 두 번 허세 부리다 보면 어느덧 완전 다른 사람으로 보여지는 건데, 이게 정말 무서운 이유는 나중엔 이미지뿐만이 아니라 내 감정도 포장하게 됩니다. 결국 자기 자신을 포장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의 진짜 모습을 찾으세요. 그리고 그 모습을 사랑해주는 여자를 만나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